구 김새론 씨를 둘러싼 사생활 폭로가 또다시 이어졌습니다. 유튜버 이진호 씨는 지난 십 일 자신의 채널을 통해 고인이 생전에 전 남자친구 A씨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커피차를 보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진호 씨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까지 교제했고, 김새론 씨가 A씨의 집에 머문 적도 있다고 밝혔습니다. A씨는 고인의 음주운전 사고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. 이와 함께 공개된 현장 사진 속 커피차에는 네가 그렇게 섹시해? 그렇다고 만지지는 말아줘요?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고, 해당 차량은 B사 소속 차량으로 확인됐습니다. 그러나 이 사진은 B회사 공식 채널에는 게시되어 있지 않아 비공식 경로로 유, 유출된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김수현 씨와의 연관성도 거론됐지만 이진호 씨는 김새론과 김수현의 교제설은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습니다. 그러나 이 같은 폭로가 반복되며 대중 사이에서는 사건의 본질을 흐리는 무분별한 사생활 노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 이에 김새론 씨 유가족은 지난달 십칠 일 이진호 씨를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, 이어 이십칠 일에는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로 추가 고소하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남은 이들이 바라는 건 단 하나, 고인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과 침묵입니다.